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월 십구일 아, 평생 동정이신 에, 복되신 동정 마리아의 배필 성요셉 대축일이죠. 어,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이고요. 에, 제가 오래전에 신학교에 있을 때 요셉 신학에 대해서 이렇게 논문 쓴 게 있는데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중요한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숨어 계신 가톨릭 교회 성인들 가운데 거물급 성인들을 들라면 당연히 동정 마리아의 남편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양부 성요셉이죠. 고 교부 시대나 또 중세 시대에도 성요셉은 거의 교회의 그늘 속에 있었어요. 또 사순 시기에 이렇게 성요셉 성월이지만 사순 시기에 걸쳐 있어서 많이 이제 숨겨져 있었죠. 모든 그리스 교부나 라틴 교부 문헌에서는 단지 요셉에 대한 강론이나 몇 가지 담화 정도만 남아있을 뿐이죠. 그러다가 트렌트 공의회 이후에 육화된 말씀의 신학, 또 마리아론이 발전되면서 성요셉의 경배가 진전되었죠. 그래서 신학은 첫 번째 복음적인 논거와 신학적 원리의 빛에 따라서 그 특성이 비추어지고 또, 또 종종 멈추어지기도 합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이 내용은 아, 성요셉, 오늘 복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요셉은 오늘 복음에 이제 마태복음 일 장이죠. 어, 특별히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에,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하는 표현이 있어요. 마리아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표현이 남모르게 파혼한다고 그랬잖아요. 의로움에 대한 부분만 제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교부들과 성 토마스 아퀴나스가 가르치고 있는 바는 마리아가 하느님에 의해 준비되었죠. 동정 마리아는 몸보다 정신으로 먼저 그리스도를 잉태했기 때문이다. 물론 성령으로 잉태한 것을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런데 성요셉에 있어서 요셉의 사명과 운명도 요셉의 독특한 거룩함을 말하고 있는 건데, 성경은 두 가지 말씀으로만 성요셉을 호칭하면서 간결한 방법으로 이 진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의로운 사람, 의로운 인간.
의로운 인간, 다시 말하면 마리아는 은총이 가득한 자로 불리잖아요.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하고 마리아한테 말하잖아요. 근데 성경은 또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 은총이 가득한 사람 마리아, 의로운 사람 요셉, 이 두 개 대표적인 거죠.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가 우리 마리아에 대한 성경적 호칭에 있고, 요셉도 의로운 사람 요셉이라는 표현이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 모든 덕을 공경하는 완전한 자. 그러니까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은 하느님의 법, 율법, 하느님의 뜻, 그 모든 덕을 공경하고 따르는 완전한 사람이라는 뜻이죠. 그런 점에서 어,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에 보게 되면 이런 말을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또 마리아의 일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지 않았으므로 남모르게 마리아와 파혼하기로 작정하였다. 구약과 신약에서요, 의로움에 대한 이 뜻은 분명 그리스도 메시아의 별명으로 의로운 자로 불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하는 것과 관련이 있어요. 쭉 많이 나오죠. 구약 성경에 보게 되면 이사야서에 엄청 많이 나옵니다. 예레미야서는 아모스, 또 마태복음, 루카복음에 이렇게 의로움에 대한, 따라서 의로움의 뿌리는 메시아예요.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교부들과 성경 주석가들도 성요셉에 대한 이런 완전한 거룩함에 대한 말을 복음사가들의 증거 안에서 성요셉, 다시 말하면 그 의로움의 증거자로서 성요셉을 보는 거죠. 그러니까 원형의 의로움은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원형의 의로움에 준비한 자로서 또는 그 증거한 자로서의 요셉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점에서 성 예로니모는 성경학자죠. 예로니모 성인은 요셉이 모든 덕의 완전한 소유자다. 덕이라는 것은 하느님의 율법, 하느님의 뜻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완전한 소유자이기 때문에 의로운 자로 불린다는 거죠. 바로 이런 이유에서 모든 덕이 바로 의로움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런 점에서도 어, 성경이라고 하는 이 말씀 안에서는 마치 어, 욥기 이 장 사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요. 흠없고 또 올곧으며 또 어, 하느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하는 사람, 이 사람이 의롭고 성실한 자잖아요. 우리도 이 요셉 성인이 마태복음에서 의로운 자라고 말하고 하는, 말하고 있는 것은 구약 성경의 모든 관점에서 흠이 없고 올곧으며 하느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다. 의롭고 성실한 자라는 거죠. 이것을 우리 요셉 성인을 통해서 우리 한국교회에 또 많은 우리 남성분들의 신앙에 어떤 토대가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루카복음 일 장 육 절에도 이런 말을 하고 있죠. 하느님 앞에서 의로운 이들이다. 아. 대부분의 이 교부들은요, 의로운 인간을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 하고 고민을 많이 했어요. 성경을 토대로 해서 또 라틴 교부, 그리스도 교부 모두가 마찬가지죠. 바로 하느님에 의해 사랑받는 자, 하느님에 의해 사랑을 받아서 덕이 있는 삶을 사는 자, 그리고 정직한 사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사랑받는 자, 덕이 있는 자, 또 정직한 자, 이 세 가지가 하느님에 의해서 사랑받고 덕이 있고 정직한 자가 의로운 자라는 거죠. 의로운 자. 사선 시기에 요셉 성인을 닮아서 하느님의 사랑을 받는 자, 덕이 있는 자, 또 말씀드린 것처럼 정직한 삶을 살도록 초대받은 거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 점에서 이 모든 의로운 자의 대표적인 요셉 성인이야말로 모든 은총을 경배하는 자다. 어. 성요셉의 이러한 모든 위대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한마디로 표현되는 아주 이제 하나가 되는 일치된 언어가 있죠. 일치된 언어. 이것이 바로 말씀드린 의로운 인간입니다. 의로운 사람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진정한 거룩한 자라는 뜻과 연결돼요. 의로운 자는 거룩한 자 아닐까요? 언제 기회가 돼 있으면 또 거룩한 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이제 결론적으로 저는 어떤 말씀을 좀 드리고 싶냐면, 이 요셉 성인이라고 하는 이 말의 뜻, 예, 요셉 성인이라고 말하는 이 말의 뜻은요, 예, 타이틀이 요셉인데 요셉은 존엄성으로 드러나고 있는데 요셉은 타이틀이 두 개입니다. 마리아의 신랑, 배필이죠. 그리고 그리스도의 아버지라는 두 타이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요셉 이름 안에 포함되어 있는 그 뜻이 있는데, 요셉의 이름이라는 건 뭐냐면요, 확대하고 증거, 아니, 확대하고, 어, 확대하고 증가되며 자란다는 뜻입니다. 요셉은 그 뜻이 자란다는 뜻이 자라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의 어머니의 참신랑으로 공족을 이어서 살아가면서 자라나고 있고 계속 신앙이 자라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높은 존엄성으로 예, 거룩한 삶을 살아간 자입니다. 그런 점에서 그리스도의 이러한 그 모습 속에서 살아갈 때 예, 성 토마스 아퀴나스께서는요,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어, 신학대전에서 뭐라고 하냐면, 하느님의 어머니는, 즉 마리아죠. 하느님의 어머니는 하느님의 업적을 위해서 높이 들어 올렸던 것처럼 그 존엄성의 만큼처럼 천사들보다 높다고 했는데, 하지만 현세적 삶의 상태만큼은 아, 그렇지 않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라고 하는 거죠. 그처럼 요셉도 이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와 함께 의로운 자로서 어, 늘 신앙이 자라고 성장하고 그런 향상된다는 뜻이 있습니다. 우리 모두 성요셉 축일을 맞이해서 어, 여러분의 의로움이 자라는 그런 축일의 축복이 가득하기를 여러분께 진심으로 어, 기도드리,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우리 모두 요셉 성인을 본받아서 오늘날 우리 성가정을 이루는데 큰 축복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구독 선교 많이 부탁드리고, 사순 시기에 꼭 이거 두 개만 기억하세요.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와 의로운 사람 요셉, 은총과 의로움의 삶이 드러나서 사순 시기가 온전히 여러분 각자 인간이 내가 하느님 안에서 완전성을 향해 나가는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기도하고, 또 사십 일 동안의 여정을 함께 하시기를 초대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으로 강복합니다. 감사합니다.